그 안에 둘 간대.
나 같은 경우 머리만 노리는 편. 얘네 다 높다. 그거 체육관 하나 들어오는 건 알아서 죽이고 북민관 내가 죽일게.
그러면은 오케이. 그러면 나는 빨파트 옥상 가서 빨파트 옥상에 이노닉스가 돼볼게.
씨, 아이씨.
<laughs> 희정 다 들려?
나 죽었다. 총 없다. 살려줘. 나 잡으러 온다. 움프 들고.
빼고 좀 빼고 좀.
뒤로 오고 있어? 노란 집. 반피 쳐놨다? 빨간 집 들어갔어?
좋다.
내 아래 둘 같아. 하나는 모르겠어.
까불어.
이렇게 소리가 작은 거 같지?
다른 거 위치 찾아봐.
머리 안 돼.
아, 뭐야?
뭐야?
가버릇.
셋밖에 없었구나.
예측이 됩니다. 다 예측이 돼요.
희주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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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희주형.
헤이. 왜?
막판은 또 이거 쓰고 가야지. 또 이게 또 동생이 가끔씩 또 정신 차리면 또 원래 형 그거 알지? 100번 못하다가 한 번 잘해주면 이제 오, 이 새끼 좀 괜찮은데? 뭐 이제 100번 잘해주다가 한 번 못하면 아, 이 새끼 진짜 쓰레기네. 이렇게 되잖아. 난 그것 때문에 일부러 형한테 깝죽깝죽거리는 거야.
그냥 100번 잘해주고 한 번도 안 못하면 되잖아.
그건 좀 힘들잖아 근데 솔직히.
그냥 100번 다 잘하면 안 돼?
그거는 내가 좀 자신이 없어 솔직히.
왜?
난 한 번 실수할까봐 차라리 100번 잘못하고 한 번 잘해줄래?
싸가지가 많이 없긴 하네.
어?
아, 맛있어, 맛있어.
아, <laughs> 그 돌려줄 수 있을까? <laughs> 아니, 아니 그냥 물어본 거야, 물어본 거야.
너야 너. 개 같아 그냥 너.
<laughs>
도로 차간다 희주형. 중앙선. 지금 2번 지나는 중.
Yes, sir.
두 대. 후발은 이제 2번 지난다. 형 쪽으로 간다. 겹치는 거 조심.
두 명 이상 타 있다 후발.
아, 차 시동이 씨 왜 끊겨 갑자기.
2번 쪽으로 올라가고 있어. 뭐야 뒤에 차 3명 다 있다.
한 대는 형 쪽으로 뒤에 차 3명 서 있고 첫 번째 차 내렸다. 이거 뒤에 차 우리 앞에 돌집 가는. 우리 바퀴 깨졌어.
이건 하나 기절이고.
돌기절.
들어간다.
하나 더 폐차 뒤 폐차.
돌집으로 가고 있다.
아, 확인했어.
저 피크에 내려온다 위에서.
돌집까지 살리러 갔다.
응.
업어서 갔어. 업어서.
확인.
차까지 갔다. 셋이야 그러면.
하는 계절.
아 그죠? 응. 끝방에 있을 거야.
뚫돌에.
조심.
아, 뚫돌에. 이 악물고 말한 건지 혹시 물어봐도 될까?
아니 아무렇지도 않게 말했는데.
아, 아무렇지도 않았지? 오케이. 챙겨갈게.
말도 안 돼.
<laughs> 가자 가자.
3번 돌집에 한 명밖에 없어.
오케이.
도로 따라 박아볼게.
음.
태제니 님 에드버.
아니다 아니다. 야 왼쪽 판자에도 있다.
1번에 셋.
야 판자에 둘이다. 왼쪽 판자에 둘.
확인.
뭐야 저거 왜 안 맞냐?
돌집 박을게. 오른쪽으로.
돌집에 하나, 판자에 둘. 돌집 근데 야 돌집 1층 다친대.
확인.
그냥
너네 보러 간다. 왼쪽으로 나올라 한다. 다친대 안에 그대로.
하늘에서 뛰어올라 그랬다.
판자 하나 뛰어갔다. 세차장. 하나 더 뛰어간다. 하나 세차장, 하나 이제 뛰어가고.
와우.
하나 피해를 또.
아 내가 저걸 잡았다라면.
지금 나는 오면 살릴 수 있어. 나는 살릴 수 있어. 나는 밖에다 이거.
나온다 나온다. 와 다른 애한테.
어. 너무하긴 하네. 왼쪽 차 온다. 어이구 뭐야?
뭐야?
어이
뭐야? 오이 오 오.
그 안에 두 개 간대. 요.
아 이주.
나이주 또 박는다.
나와서 그거 머리만 노리는 편.
어휴.
아이구야.
개파.
바로 옆에 돌집으로 몰래 넘어가. 꿈에도 모르죠? 꿈에도 모르죠? 쳐다다 보고 있죠? 이러지 않지. 그리고 사운드 안 대주고 바로 하이드. 건너오는 거 하나 일단 잡고.
응? 어.
어?
<laughs>
이건 아닌데?
아, 딱 상상 그대로 했다. 어, 오, 이거는 괜찮은데?
오 깜짝이야.
두 대다. 한 대 더 있어 뒤에.
이요.
아유 씨.
요. 나 희주.
두 번째 개튀어나왔다.
두 번째 진짜 서칭 좋았다.
진짜.
이게?
와, 차 두 대라며요!
야 근데 아니 근데 오른쪽으로.
차 두 대라며요! 갑자기 앞에서 튀어나길래 심장 터진 줄 알았잖아.
<laughs> 나 개 깜짝 놀랐네.
아 근데
희정 유튜브가 뽑아주려고 먼저 죽어준 동생들의 센스.
고맙네.
이거 치킨 먹으면 조회수 10만이다.
이렇게 먹어볼게. 히야.
이야 이거 가능이다.
깜빡 끝나겠다.
순하다. 개심한다. 기절.
기절했다 쟤.
이다. 호호.
오, 너희주.
이거 이게 나 흐이주. 3명?
3명이다.
<laughs> 뭘 라이딩 하누?
<laughs> 섀도우 복싱.
잘 모르겠다 난.
뭐야, 차고 저기까지 굴러오네.
아 쟤도 SR이다.
다 와야 돼.
딱 좋긴 하네 이게 서클. 할만하다.
아, 선빵 칠라 했는데.
<laughs>
야 할 줄 아는 애들인가 보다.
이건 바로 2층 가면 다 보이지?
포탑 남겨둔 거 조심. 서클 안 잠겼어. 오른쪽 끝 팀. 오른쪽 끝 피킹.
물 붙었고.
나이즈.
요, 나 흐이주.
투척 수거.
형 지금 인원수 별로 없다.
투척 수거.
뛰어!
아, 까비.
저기.
아, 나 진원수를 제대로 안 봤다. 내 머릿속에 왜 둘 남았다고 생각하고 있었지?